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유리 교체 전문점 글라스존입니다. 네, 오늘은 쉐보레 말리부 예, 전면 유리 예, 자동차 유리 복원을 완료했습니다. 예, 지금 복원은 완료된 상태이고요. 예, 조수석 쪽으로 와이퍼 밑에 쪽으로 돌방으로 인해서 약 이십 센티미터 정도 예, 크랙이 갔습니다. 지금 복원은 완료된 상태인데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예, 이렇게 금이 예, 측면에서 보면 이렇게 보입니다. 맨 위에 부분은 예, 타공을 해서 예, 금이 더 이상 가지 않도록 타공을 해가지고 예, 크랙을 잡았고요. 예, 이렇게 해서 저희 글라스존에서 예, 말리부 예, 유리 복원을 완료했는데요. 예, 조수석 쪽에서 잘 안 보이는 부분이라 예, 복원을 예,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이게 운전석 안쪽에서 봐도 지금 잘 안 보이는데요. 이렇게 자세히 보면은 이게 보입니다. 예, 운전석 정중앙 같은 경우는 예, 이질감이 남기 때문에 교체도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예, 눈에 잘 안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예, 복원했습니다. 예, 자동차 유리 복원 시 예, 잘 되는 타입이 있고 예, 너무 크랙이 롱 크랙 같은 경우는 예, 교체를 하셔야 안전합니다. 예, 복원을 했다 하더라도 예, 백 퍼센트 금이 나가지는 않는 부분이 있으니 이런 부분을 참고하시고 예, 복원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행 중에 만약에 돌방에 맞았다면 응급조치로 예, 스카치 테이프를 붙여서 예, 습기라든가 빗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저희 글라스존에서 예, 오늘 예, 쉐보레 말리부 예, 자동차 유리 복원을 완료했습니다. 저희 글라스존은 예, 지엠 쉐보레 에이에스 지정점으로서 예, 자동차 유리 교환, 수입차 유리 교환, 예, 후진시 비상등, 열차단 썬팅 등등을 전문을 하고 있습니다. 예, 필요한, 예, 필요한 작업이 있으시면 저희 센터에 연락 주시, 연락을 주시면 예, 깔끔하게 예, 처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이상 말리부 예, 유리 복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